너희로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며 또 진실하여 허물 없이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르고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르라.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그 보석 발견한 사람은 기뻐 뛰며 집에 돌아가 집 팔고 땅 팔고 냉장고 팔아 기어이 그 밭을 사고 말 거야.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그 보석 발견한 사람은 기뻐 뛰며 집에 돌아가 집 팔고 땅 팔고 냉장고 팔아 기어이 그 밭을 사고 말 거야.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나는 지금 주의 얼굴 마주하네. 주님 목소리가 들리죠. 내 맘 열어주소서. 내 생활에 주의 모습 볼 수 없네. 나 엎드려 회개하오니 나를 용서하소서. 주께만, 내 주께만 내 마음을 드립니다. 주께만, 내 주님께만 나 예배하네. 나는 지금 주의 얼굴 마주하네. 주님 목소리가 들리죠. 내 맘 열어주소서. 내 생활에 주의 모습 볼 수 없네. 나 엎드려 회개하오니 나를 용서하소서. 주께만, 내 주께만 내 마음을 드립니다. 주께만, 내 주님께만 나 예배하네.
주께만, 내 주께만 내 마음을 드립니다. 주께만, 내 주님께만 나 예배하네.
할렐루야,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우리 아동부 친구들 온라인으로 예배 드릴 수 있게 하심에 주님 감사드립니다. 교회에 오지 못하지만 이렇게 유튜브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예배하는 우리 아동부 친구들을 주님 축복하여 주세요. 우리 아동부 친구들과 함께 하셔서 오늘 들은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리고 코로나와 다른 여러 어려움들 가운데서부터 우리 아이들을 지켜주셔서 하나님의 귀한 자녀로 건강하게 자라날 수 있게 주님 도와주세요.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다 같이 미가서 6장 1절에서 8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너는 일어나서 산을 향하여 변론하여 작은 산들이 네 목소리를 듣게 하라 하셨나니, 너희 산들과 땅의 견고한 지대들아, 너희는 여호와의 변론을 들으라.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과 변론하시며 이스라엘과 변론하실 것이라. 이르시기를 내 백성아, 내가 무엇을 네게 행하였으며 무슨 일로 너를 괴롭게 하였느냐? 너는 내게 증언하라. 내가 너를 애굽 땅에서 인도해 내어 종 노릇하는 집에서 속량하였고 모세와 아론과 미리암을 네 앞에 보냈느니라. 내 백성아, 너는 모압 왕 발락이 꾀한 것과 브올의 아들 발람이 그에게 대답한 것을 기억하며 싯딤에서부터 길갈까지의 일을 기억하라. 그리하면 나 여호와가 공의롭게 행한 일을 알리라 하실 것이니라.
내가 무엇을 가지고 여호와 앞에 나아가며 높으신 하나님께 경배할까? 내가 번제물로 1년 된 송아지를 가지고 그 앞에 나아갈까? 여호와께서 천천의 숫 양이나 만만의 강물 같은 기름을 기뻐하실까? 내 허물을 위하여 내 맏아들을 내 영혼의 죄로 말미암아 내 몸의 열매를 드릴까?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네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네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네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아멘. 오늘의 말씀 주제는 하나님 앞에서 바르게 행동해요. 친구들, 화면 속에 지금 무엇이 보이고 있나요? 망치같이 생긴 물건이 우리 친구들 화면 속에 보이고 있을 거예요. 이것은 어디에 쓰이는 물건일까요? 무엇을 만들 때 쓰는 망치일까요? 아니면 두더지 게임을 할 때 쓰는 망치일까요? 이 망치는 바로 판사봉이라고 하는 것이에요. 재판을 하는 판사님이 쓰시는 판사봉이에요. 판사는 법에 따라서 죄가 있는지 없는지를 판단하고 이 판사봉으로 땅땅 하고 쳐요. 판사는 정확한 재판을 위해서 나쁜 일을 저지른 사람과 또 피해를 입은 사람의 이야기를 들어보고 어떤 사람의 말이 더 맞는지를 생각하고서 판단을 내려요. 이때 두 사람 모두가 서로 맞다라고 이야기를 하겠죠. 우리도 때로는 언니, 오빠, 누나, 형, 혹은 동생과 이렇게 싸우고 나서 또는 학교에서 친구들과 다투고 나서 부모님과 선생님에게 가서 자신은 잘못이 없다고 상대방이 더 큰 잘못을 가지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할 때가 있어요. 오늘 성경에서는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 사이에 재판이 있었어요. 과연 어떠한 일이 있었는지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도록 합시다.
지난 시간 미가 선지자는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어요. 하나님께서 우상 숭배하는 자들을 심판하실 것이지만 하나님의 속마음은 그렇지 않다라고 말씀을 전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어요. 그래서 오늘 말씀에서는 재판을 하는 것과 같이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이야기하고 계셔요. 하나님은 미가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어떠한 일을 하셨는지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셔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무슨 일을 하셨는지 물어보고 계시는 것이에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의 노예에서 벗어나게 해주셨고 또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가나안 땅으로 갈 수 있도록 보호하시고 지켜주시고 인도하셨어요. 그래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땅에서 기쁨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신 것이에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위기에 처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보호해 주시고 지켜주셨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미가를 통해서 그 이야기를 듣고 이전에 있었던 일을 기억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자신들의 죄를 깨닫기 시작했던 것이에요. 그래서 백성들은 자신의 죄를 용서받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물어봤어요. 오늘 말씀의 6절과 7절을 함께 읽어보도록 할게요. 시작! 내가 무엇을 가지고 여호와 앞에 나아가며 높으신 하나님께 경배할까? 내가 번제물로 1년 된 송아지를 가지고 그 앞에 나아갈까? 여호와께서 천천의 숫 양이나 만만의 강물 같은 기름을 기뻐하실까? 내 허물을 위하여 내 맏아들을 내 영혼의 죄로 말미암아 내 몸의 열매를 드릴까? 그러면 우리가 죄를 용서받기 위해 많은 양과 또 값비싼 기름이나 첫째 아들이나 또 제 몸을, 자신의 몸을 드려야 하나, 이렇게 하나님께 다시 여쭤봤던 것이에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재물과 같은 것들을 원하신 것이 아니셨어요. 재물보다 사람의 마음, 중심을 원하신 것이에요. 그 사람의 마음의 중심이 하나님께로 향해 있느냐, 하나님 앞에서 정의롭게 행동하고 있느냐, 정의로운 마음을 가지고 있느냐, 그것을 하나님께서 원하셨어요. 하나님 앞에서 바르게 행동하는, 하나님 앞에서 정의롭게 행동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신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오늘 말씀 속에는 우리가 두 가지의 것을 함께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첫 번째로는 하나님이 하신 일을 기억해야 한다는 것이에요. 우리 화면에 나온 것을 함께 읽어보도록 할게요. 같이 시작! 하나님이 하신 일을 기억해요. 오늘과 같은 그러한 일들, 오늘 이렇게 재판을 하듯이 일어나는 일들이 왜 일어나야 했을까요? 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지난 일들에 대해서 다시 한번 기억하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을까요? 그것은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지난 시간 하셨던 일들에 대해서 기억하지 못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께서 하신 일들, 이스라엘들을 보호해 주시고 애굽에서 탈출시켜 주시고 구원해 주신 그 일을 기억하지 못하고 잊어버렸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으로 가나안 땅으로 인도해 주셨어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잊어버리고 하나님 대신에 다른 신을 데려와서 우상숭배를 하기 시작했던 것이에요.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하신 일을 기억하지 못했을 때 그들의 마음속에 죄악된 그러한 정의롭지 못한 모습들이 점점 쌓이고 쌓인 것이에요. 우리 MIKKI 친구들은 하나님께서 하신 일에 대해서 잘 기억하는 친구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어떠한 일을 하셨는지 기억하는 친구 있나요? 우리 요한복음 3장 16절을 함께 읽어보도록 할게요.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이 땅 가운데로 보내주셨고 예수님께서 우리와 같은 인간의 모습을 하셔서 이 땅에 내려오셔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다음에 하늘로 올라가셨어요. 그 일로 인해서 우리는 죽음에서 구원을 받을 수 있게 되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구원해 주신 이 일을 꼭 기억하는 우리 MIKKI 친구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는 하나님은 정의를 원하신다는 것이에요. 우리 두 번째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 함께 읽어보도록 할게요. 화면 같이 읽어보도록 할게요. 시작! 하나님은 정의를 원하세요. 하나님의 백성에게 정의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에요. 8절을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미가서 6장 8절, 오늘의 말씀 8절을 읽어보도록 할게요. 시작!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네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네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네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신의 잘못된 행동을 깨달았을 때 돌이키려고 했었어요. 그들은 수많은 양과 제물들을 가지고 와서 하나님께 바쳐야 되는지에 대해서 물었어요. 그때 하나님께서는 8절에서 오늘 방금 읽었던 것처럼 8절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오직 정의를 행하라고 말씀하셨어요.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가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이에요. 마음의 중심을 하나님께 두고 정의롭게 행동하는 사람이 되기를 원하신다고 말씀하셨어요. 따라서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 앞에서 정의롭게 행동하는 사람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마무리할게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죽음에서 살리시고 구원하셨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를 기억하고 잊지 않는 친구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처럼 정의를 행하는, 정의롭게 행동하는 우리 친구들과 선생님들과 또한 제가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번 한 주간 동안 우리 친구들이 이 말씀을 가지고 이 두 가지 사실을 기억하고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를 이 예배의 자리 가운데로 인도하여 주셔서 우리가 함께 주님을 높여드리며 찬양하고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 꼭 기억하며 살아가겠다고 고백합니다. 하나님, 한 주간 동안 우리가 이 말씀을 기억하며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를 주님 우리가 결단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 우리가 기도하며 고백할 때 주님 우리를 도와주시옵시고 우리를 바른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우리를 사랑하시고 지금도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친구들, 오늘도 우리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는 우리 각 가정에서 예배를 드리고 있는 우리 친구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친구들 할 수 있으면 댓글에 우리가 서로 축복합니다, 또 사랑합니다 라고 고백했으면 좋겠어요. 네, 두 번째 광고는 지난주와 마찬가지로 헌금 광고인데요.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께 드릴 그 예물을 마음을 다해서 우리의 마음을 드린다는 그 생각을 가지고서 예물을 준비해서 우리가 어느 한 곳에 모아두거나 아니면 성경책에 꽂아두거나 이렇게 해서 예물을 준비하고 나중에 교회에 나왔을 때 하나님께 기쁨으로 예물을 드리는 친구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마음의 중심을 보신다고 하셨죠? 우리 친구들의 마음을 중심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정말 기뻐하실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암송 미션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외울 말씀은 잠언 21장 3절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큰 목소리로 시작! 공의와 정의를 행하는 것은 제사 드리는 것보다 여호와께서 기쁘게 여기시느니라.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공의와 정의를 행하는 것은 제사를 드리는 것보다 여호와께서 기쁘게 여기시느니라. 잠언 21장 3절 말씀. 아멘. 하나님께서는 마음의 중심을 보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제사를 드리는 것보다 공의와 정의를 행하시는 것을 기뻐하신다라고 말씀하시고 계신 거예요. 이 말씀을 기억하고 또 암송을 해서 미션을 수행하고 또 우리 친구들이 사진하고 영상을 전도사님 혹은 각반 담임 선생님들께 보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기프티콘까지 받아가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바래요. 마지막으로 주기도문 하심으로 오늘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